자, 107번 갑시다. 이건 그냥 약간 되게 아주 상당한 노가다성 문제라서
30번이요.
보통 킬러 없애는 기조 생기고 나서는 거의 다 이제 노가다로 좀 밀어내는 걸로 많이 갔죠.
아, 이번 29번도 나왔죠.
요 멘트는 아까 전에 29번 문제에서도 본 멘트고요.
27일.
27인가요? 네, 그러면 요렇게 조건이 있고 요렇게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 F1은 1 이하고요. F10은 10 이상이니까 내가 F의 1은 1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상황이든. F의 10도 10이 될 수밖에 없어요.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은 그냥 1하고 10은 없다고 생각하자. 어차피 무조건 얘는 1밖에 못 가고 얘는 10밖에 못 가니까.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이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F5가 1이고요. F6은 그럼 얼마죠?
7.
7인 케이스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10이 있어요. 자, F5가 1이고요. 그 다음에 F6은 7이에요. 됐나요?
네.
그러면 F2, F3, F4 이 세 명에 대한 선택권, F7, F8, F9에 대한 선택권인데, 자, 얘네들은 가조건 때문에요. 전부 다 얼마로 갈 수밖에 없을까요?
1.
1로 갈 수밖에 없겠죠. 얘네들은 그냥 싸그리 다 한 가지예요.
진짜 진짜 이번에 1등급 받을 거죠. 저도요.
네, 촬영 중이니까는 좀 껴들지 말고요. 7, 8, 9 있고요. 7, 8, 9, 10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7, 8, 9가 7, 8, 9, 10으로 가는 거니까 얘는 4개 중에 몇 개 뽑으면 되죠? 3개 뽑으면 되죠. 근데 9는 어디 가야 되죠? 9는 9 이상 가야 되죠.
아하.
8은 8 이상 가야 되죠. 7은 어차피 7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괜찮죠. 그럼 여기서 내가 빼야 되는 애들이 생겨요. 9가 어디를 갔을 때?
8, 7.
그렇죠. 9가 7 또는 8을 간 경우, 그 다음에 8이 7을 간 경우를 빼줘야 돼요.
7. 중복은 없어요.
중복은 생각해 봐야겠죠, 이제. 자, 그러면 F9가 뭐 또는 뭐 또는 뭐 9나 10을 가는 건 괜찮은데
7 또는 8.
7 또는 8을 가는 게 문제네요. 7 또는 8. 그럼 F9가 7일 때 먼저 보자. 그럼 F9가 7인 건 몇 가지일까요? 9가 7을 가버리니까는 7, 8도 다 어디로 갔을 거야? 7로 갔겠죠. 한 가지. F9가 얼마인 경우?
8.
8인 경우요. 그러면은 7, 8이 어디로 간 거예요?
7, 8. 2.
7, 8, 2H2죠? 2H2. 어?
3이랑.
아, 그게 3이라고?
네.
그 다음에 또 문제되는 게 F8이 얼마인 게 문제가 되죠? F8이 7인 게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F8이 7을 갔으니까 7은 7 갔을 거고 9는 7, 8, 9, 10 네 가지죠.
3. 아. 네.
그럼 얘네들끼리에서 중복되는 경우가 뭐가 있을까요? F8이 얼마면서 7이면서 F의 9도 얼마인 거? 7인 거. 이거 중복이죠. F8도 7이고 F9도 7인 건. 왜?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잖아요.
네.
한 가지죠. 괜찮니? 그 다음에 F8이 얼마면서 7이면서 F9가 얼마인 거? 8인 거 있겠죠. 이거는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죠.
네.
이건 몇 가지죠? 8이 7을 갖고 9가 8을 갔어요. 한 가지네요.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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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고 더하기.
얘네 셋은 일단 더하면 되죠.
네.
근데 얘네 둘 더할 때 이게 몇 번 더해진 거야? 두 번 더해진 거지. 얘네 둘 더할 때도 이게 몇 번 더해진 거야? 두 번 더해진 거지. 맞아요? 아, 잘못 말했어요. 얘네 둘 더할 때랑 얘네 둘 더할 때 이게 두 번씩 더해져요. 얘네들은 빼면 돼요. 그러면 이게 얼마였지? 3이었어요. 1, 3, 4 더하면 8. 8에서 빼니까 이거 얼마? 6. 여기서 몇 가지를 제외해줘야 돼요? 6가지를 제외해줘야 돼요. 이게 얼마예요? 4H3이 얼마죠?
63이니까 21, 23.
23?
6, C 뭐 6 C 2. 63.
6C3 20, 20에서 6 빼니까 14.
6 C 3 20.
됐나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14가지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씩 다 적어야 돼요?
네, 14가지 했고요.
아, 이거 진짜 몰랐어요.
그 다음에 F5가 얼마고? 2고 F6은 그러면
F 8.
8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F5가 2를 갔어요. 그 다음에 F6은 8을 갔습니다.
근데 기준을 왜 F5랑 6부터 해요?
다 조건 때문에요.
아, 죄송. 그러네.
F2, F3, F4의 선택권은요? 이 두 개 중에서 2, 3, 4가 골라서 가면 되는 거죠. 2H 얼마? 3. 아직까지 2H3까지 생각해 봤을 때요. 생각해 보시면 이 뭐지? 나 조건 요거 어기는 건 없죠. 그쵸? 그러면 얘는 이제 8, 9, 10에서 가면 되죠.
3H3.
3H 3이죠? 맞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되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8이 8 가고 7이 8 가고 괜찮은데 9가 얼마인 경우가 문제예요?
8. 8.
9가 8인 경우가 문제죠. 9가 8인 건 몇 가지밖에 없을까요?
한 가지.
그죠? 7과 8이 모두 8로 간 거니까 빼기 1. 그러면 얘네 둘은 뭐 해야 돼요? 곱해야겠죠. 2H3이 얼마죠?
4, 4.
이게 4인가요? 4 맞아요? 왜 이렇게 못 믿겠지?
네, 5C3이잖아요.
오케이. 3H3은요?
5C3.
5C3, 9.
5C3이 9예요?
5C3은 10 아니에요?
쌤이 보내.
빼기 1에서 36가지 하나 찾았네요.
아, 네.
이렇게 됩니다. 괜찮니?
네.
지울게요.
네.
3일 때 9.
그렇죠. 얘가 3이면 얘가 9죠. 그러면은 F5가 3을 갔어요.
3H3.
6이 9를 갔어요. 그럼 3개 중에서 몇 개 뽑아야 돼요?
3개.
3H3이죠. 근데 문제되는 게 있잖아요.
F1이 1강
4가
F4가 1갈, 아니지. F4가 4, 아닌데? 문제되는 게 있어.
3이 2 간 거 문제 아니에요?
아, 네.
아, 미안. 3이 4를, 아, 미안.
3, 3,
4가 3 간 게 문제네요.
3갈 때. 네.
그쵸. 4가 3일 때가 문제다.
네.
여기는 빼기 4가 3을 갔어요.
네. 3H2.
그럼 얘네 둘이니까 3H2를 빼줘야겠네요.
네.
그 다음에 얘는요? 7, 8, 9가 여기 가면 되죠. 2H3. 문제 될 거는?
메이어.
없다. 그치.
4가 3 가는 게 왜 문제예요?
4가 3 간 거는 이걸 만족 못하지 않아요? 아니.
응?
4가, 잠깐만. 뭐야?
이해가 안 가요. F4가
F4가 4 이하니까 괜찮은데? 2가 3 관계 문제네.
그러니까요. 2가 3 관계.
왜요?
2가 3물 관계 문제죠. 2가 3.
아, 올라 자기 거보다 커지니까.
그치. 이거 잘못 말했어요. 2가 3을 관계 문제고 이건 몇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밖에 없죠.
네.
눈치 이게 얼마죠? 계산해보면 30?
곱하는 거죠, 저거.
이거 둘은 곱해야죠. 2H3이 얼마예요?
4,
4C3 4.
이게 4. 얘는요?
5C3
9, 36.
얼마죠? 36.
계속 36?
아니죠.
왜?
그 다음 단계가 뭘까요?
아, 대칭이니까?
대칭이니까.
14?
방금 얘네들이 똑같이 나온 거를 생각해보면 여기서 이제 아까 전에 여기서 문제 빼기 1 했고 그 대칭성을 내가 같이 써놓고 봤어야 되는데 지우고 나서 니네가 보려니까는 아까 써놓은 거랑 비교해보면 이게 대칭이거든.
아, 네. 네, 맞아요.
4, 5에 대해서 여기 3개, 여기 3개에 대해서 하는 짓이 똑같아요.
저기도 14? 마지막.
그러면 여기 마지막 건 14겠죠?
네.
맞아요. 여기 얼마고? 50이고 이게 얼마예요?
50.
50이니까는 최종적인 정답은요?
100.
100. 100이 맞나?
이거 어렵다.
근데 뭔가 100 아닐 것 같지 않아요?
100 맞을 것 같아.
뭔가 주관식 답이 100인 건 너무 이상해.
뭔가 맞을 것 같아.